우리 남자들이 하루에 몇 마디나 말을 할까요? 남자들이 아무래도 좀 무겁습니다. 그래서 한 하루에 이만 마디 말을 합니다. 여자분들은 몇 마디 말을 할까요? 하루 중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쓰셨습니다. 한 삼만 마일, 삼만 마디 정도를 말씀들을 여성분들이 하십니다. 그래서 어, 남자하고 여자가 말을 하게 되면 남자가 못 이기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. 만 마디는 하루에 더 합니다. 그런데 하루에 하는 이 말이, 말을 글로 쓰면요, 얼마나 되느냐? 책으로 기록한다면요, 팔백 페이지 책으로 예순여섯 권 분량이나 된대요. 말이, 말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<laughs> 삽니다. 말을 통해서 우리가 대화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일을 만들어가기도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말을 대화라고 하는 것은 그냥 소통하는 도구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나라고 하는 사람을 보여주는 표시 도구가 됩니다. 그 말 가운데는 내 표현이, 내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. 그래서 말이 무서운 거고 말이 중요한 겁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쓰고 있는 이 말들이 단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말의 패턴이 있어요. 그런 말들을 잘 내가 들을 수 있다고 하면은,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말하면서 내가 들을 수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들이십니다. 저와 여러분들의 말을 참 조심하면서 이쁜 말을 많이 하면서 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이쁜 말을 몰라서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다 잘 아세요. 그런데 그걸 선택하는 지혜가 없을 뿐입니다. 이유는 많습니다. 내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그렇기도 하고, 지금 환경이 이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다, 분에 받쳐서 뭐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들을 합니다. 그러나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쁜 말들을 골라가면서 선택해서 지혜롭게 삶을 살게 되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기로 선택을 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면서 이쁜 말들을 잘 선택하는 지혜롭, 지혜로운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